파면이 기각이 된다? 그럴 수 있을까? 윤석열이 대통령으로 다시 복귀할 수 있을까? 저는 그거는 안 될 것 같아요. 대통령으로 복귀는 어려울 거라고 봐요. 그거는 안 될 것 같은데 이 이야기는 좀 쇼킹한데? 탄핵은 저는 인용될 것 같습니다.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 사람이 어떻게 됐든 운빨은 좋은 사람이에요. 지금 현재 썬카드가 나왔긴 한데 그렇다고 이게 다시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을까? 아니요. 결과적으로는 타워 어려운 것 같은데요. 그거는? 저는 그건 어렵다고 봅니다.